그게 나중에 보니 뇌졸중 증세 같더라고, 내 지난 과거를 보니까.
아,
그래 또 한동안 괜찮아졌거든요.
예,
그러다가 이제 뭐 좀 신경 쓰고 하다 보니까 그 작년 12월 16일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물체가 이상하게 보이는 거 다 전체가.
예, 예.
일어나가지고 저 현관문을 딱 보니까 문이 두 개인데 좌로 우로 넘어가 있어요.
아, 예.
똑바로 안 서가 있고.
아, 예. 삐뚤어 보인다.
예, 두 개가 생긴 물체가 하나는 왼쪽에 기울어져 있고 하나는 오른쪽에 있고 두 개가 겹쳐 보이더라고.
예. 예,
그래 피곤해 그런가 <laughs> 싶어가지고 이제 딱 있다가 <clears throat> 앞만 봐도 또 일나가지고 딴 데 봐도 그렇고 그 대신 이제 뭘 잡으려 하니까 이게 거리 감각이 없는 거라.
예. 아, 거리 조절이 안 된다.
예, 1m인지 뭐 2m인지 헷갈려요.
예. 아,
그래 이상하다. 이거 병원 안 가봐야겠다 안과에.
예.
그래 계단을 내려가는 계단이 내려가 6계단이잖아. 그죠?
예.
여러 개 보이니까 열 몇 개는 보이는 거라. 열 몇 개로.
깜짝 놀라셨겠네. 많이 놀라셨겠네.
그래가 야, 그래 옆에 난간 잡고 이제 서서 내려가가 병원까지 걸어가 가면 얼마 안 되거든요. 우리 집에서 한 100m 안 되니까.
예.
횡단보도 못 건너가겠는 거라.
어,
차가 몇 대씩 보이니까.
예.
걸어가 이제 할 수 없이 옆에 분들 이야기해가지고 같이 따라 건넜거든요.
예.
건너 안과 가니까 마비 사시라 그러더라고, 의사가.
예.
그게 이제 사시가면 복시라 하거든. 두 개로 보이는 거.
예.
그래 이게 왜 왔습니까? 하니까 뭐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모세혈관이 막히가 시신경 쪽에 문제가 오는 거 같습니다 이러더라고.
예. 예.
그래 자기는 그래서 검사가 안 되니까 <clears throat> 대학병원에 가보래요.
예. 어,
그리고 울산대 병원 가가 MRI 뭐 눈 쪽에 다 찍었어요.
예.
그리고 결과는 아무것도 없는 거라. 이상이 없다.
예. 아, 예.
원인 모르겠다. 그래 담당 교수한테 그러면 원인도 모르는데 이거 뭐라 진단합니까? 일단은 그게 거기도 그래요.
예.
그 어떤 미세혈관이 문제일 수 있다. 그거는 우리가 의료 장비로 안 나옵니다 이러더라고.
예.
그럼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됩니까? 그러니까 일단 지켜보자.
예.
뭐 지켜보고 어떡합니까?
예.
그러면 알았습니다 하고 나는 왔거든요.
예.
와가 이제 내가 이제 그 자연정혈요법 쪽으로 해가지고 뒷머리 혈하고 뭐 밑에 보절 같은 쪽 있잖아요.
예. 예.
처음에는 거기를 안 뽑았어요.
예. 처음엔 어디?
정상혈만 뽑았다고.
아, 예. 예.
거기 한 일주일에 제가 얼마씩 뽑았냐 하면 한 250cc 뽑았거든요.
예. 일주일에.
일주일에 저는.
예.
그래 뽑아가지고 아 여기 한 세 번 뽑아도 3주 뽑아도 맨 눈은 똑같아요.
아, 예. 정상혈에서 예.
안 돌아오더라고. 아, 이거 뭐 잘못됐다. 그래, 시력혈도 그, 저 앞에 그 시력 쪽으로 그것도 뽑아보고, 그거는 효과가 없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, 이게 아니다 싶어, 이제 뒤쪽에 그 정혈요법에서 이제 뒷머리 혈 있잖아요.
예.
그거하고 그 밑에 뭐 보조혈 하는 데 있잖아요.
예. 눈으로 보세요. 예.
거기에 한번 300씩 뽑아보니까, 이래 밖에 쳐다보면 눈이 좀 맑아져요.
예. 예.
이게 맞구나 싶어가지고, 거기서 이제 거기만 이제 집중적으로 또 한 300씩 뽑았어요.
예.
세 군데를 뒤쪽에만.
370, 370.
저는 많이 뽑아봅니다.
예.
<laughs> 그래가 한 두 번, 세 번 보니까 이게 조금씩 돌아오더라고.
그렇네요. 예, 맞습니다. 예.
그래가 다시 정상을 뽑고 번갈아 뽑았거든요.
예.
한 달 반 되니까 싹 바로 잡히네.
예. 아.
이게 이제 똑바로 보인다 하면서. 그 대신 또 뭐가 좀 좋아지냐면은, 안과가가 우리가 당뇨 환자이기 때문에 한 번씩 검사하러 가거든요.
예. 예. 예.
시력이 내가 지금 1.5였는데 이제 0.2로 떨어졌거든, 그래.
예.
그래, 요걸 뽑고 나서 사일 하고 나서는 0.7로 올라갔더라고.
예. 예.
시력은 조금 더 좋아지고, 그 사시 복시 현상은 지금 다 사라졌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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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정말 감동적입니다.
그래가 그래도 이제 뒤쪽에 이게 아직 염증이 많은지 뒷머리 쪽에 제가 머리를 싹 밀었거든요.
예. 예.
스님들처럼.
예.
그래, 이래 뒤쪽으로 보면은 막 뽀루지 같은 게 있잖아요.
예.
그런 게 끊임없이 올라옵니다.
예.
그래, 짜면은 막 진물 같은 게 나오잖아요. 그죠?
예. 그렇죠.
아, 아직 염증이 많이 있구나 하고 지금도 뽑긴 뽑아요.
예.
<laughs> 그래, 일주일에 한 150cc 뒤쪽만.
예. 맞습니다. 계속 예.
그래, 위에가 뽑았다, 밑에 뽑았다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거든.
예.
그래, 뭐, 이제 해결을 다 봐야 되겠죠, 원래 안에.
예.
아, 이거 한 지가 벌써 보자. 1월 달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뽑았습니다, 저는.
예. 예.
근데 이제 빈혈 수치 재가면서 병원에 빈혈약 그거 먹어가면서 그래 하거든요.
예. 예.
그럼 뭐 체력이 떨어지고 이런 건 없습니다.
예. 맞습니다. 예.
그래 해가지고 해가 뭐 이게 책 이거 방법밖에 없는데 뭐 다른 거는.
음. 예.
그래 이제 이래가지고 많은 도움을 보다 보니까 주변 분들도 도와주고 뭐 그래요.
예. 예, 맞습니다. 그 어쨌든 뭐 그 자리에 어혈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뽑아주면 좋습니다. 그러면 그 주변 어혈도 다 빠져나오기 때문에.
아, 끝까지 나옵니다.
예.
끝까지 와요.
예. 다른 주변 어혈이 그쪽으로 자꾸 몰려와요.
그렇죠.
음.
예.